하이염! 여러분 오늘 입주 청소해가지고 들러서 청소하시는 분들 한번 보고 집도 체크하고 또 갑자기 물이 살짝 새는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관리실 분들 오셨는데 청소하시면서 볼트가 약간 풀렸나 봐요. 볼트 쪼으니까 아무 문제 없어요. 꼼꼼하게 잘 살폈는데 괜찮아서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좋은가 봐?
아주 좋구만.
숨길 수 없는 미소구만.
응. 저기 봐. 저기 물 봐, 물.
카메라에는 유리가 밖에가 더러워가지고.
아, 그래?
오빠 나가서 좀 닦고 와줘.
아, 그럴까?
그래. 좋아. 근데 내일은 제가 또 강화도를 가야 돼가지고 이사를 빨리 못 들어와서 그냥 이대로 좀 냅두고 강화도 다녀와서 한 일주일 뒤에나 이사 날짜를 잡을까 싶습니다. 근데 확실히 너무 따뜻한 데에 살다 보니까 여기 들어오면 많이 추울 것 같긴 해요. <laughs> 아마 후리스와 수면 바지를 벗어나지 못하지 않을까. 벌써 이렇게 실내화까지 안 신으면 안 되는 <laughs> 상황이거든요. 바닥이 너무 차요. 이거 따뜻하게 데피려면은 보일러비 장난 아닐 것 같고 슬리퍼 신고 살죠 뭐. 해가 그냥 정면에 떠버리네.
서쪽이라는 거지, 저게.
여러분 분짜라 보면 왔습니다. 소파 샀어요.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지?
와. 분짜 중 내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근데 볶음밥도 맛있겠다. 근데 쥐꼬리만치 나오네.
소식하자.
소식하고 나중에 또 먹을까?
응.
야식. 소식 후 야식.
응.
소야족이야.
응. 뜨거?
소스 맛있다.
응.
밥을 먹었으니 설레다니 허유산을 먹으러.
설레인다.
허유산이다. 여러분 다르게 생겼어요. 맛도 달라.
맛도 달라?
노란색이 너무 작아. 여러분 편집하려고 컴퓨터를 켰습니다. 근데 허유산이 맛이 이상해요. 그 홍콩의 그 맛이 안 나요. 그리고 B1이 똑같지가 않아요. 다음에 망고 젤리 들어있는 거를 사 먹어봐야겠어요. 헉, 근데 오빠 그거 안 샀다.
뭐?
눈썹 칼이랑 눈썹 그 가위랑. 여러분 갑자기 이거 말도 없이 떼요. 아니 진실아 나 이거 좀 뗄게 라고 말이라도 하지 왜 갑자기
아니, 뗄라 말하려 그랬는데 편집하고 있어가지고.
아 너무 배려했어. 아니 나는 뭐가 부스럭대길래 뭔지도 몰랐네 편집하느라. 헉!
여러분 이거 뗍니다.
꽃들아 잘가.
이제 이사도 가야 되니까.
헐.
안녕.
안녕. 동시에 말했다. 최채펑!
안녕.
저희가 강화도 가거든요. 이거 세럼이랑,
응. 스킨은?
아, 이거 너무 크지?
너무 큰데 조금밖에 없는데?
아, 스킨 갈아탈까?
딴 걸로?
RMK 보내줄까?
뭐? 라네즈?
이거 써볼까? 이제 프레쉬로 갈아탈까?
프레쉬? 너무 건조하지 않을까?
프레쉬 이거 안 건조해. 이거 되게 촉촉한 건데?
근데 너무 크지 않아? <laughs> 여행용인데?
영행용? 작은 스킨 없어. 이거 할까? 근데 이거 하면 오빠 얼굴에 들이 부어버리잖아.
없잖아. 이건 거의 없잖아.
이건 세럼인데. 이거 하자.
디어클레어스.
응.
이거 토너?
응. We love dear glass.
그 다음에 세럼.
세럼.
토너, 세럼, 크림?
크림 이거 할까?
그리고
선크림.
디어 클레어스 거 아닙니까?
응, 맞아. 이거 부드럽고 좋아.
이거 다 썼어 거의.
맞아.
이거 가서 없으면 어떡하지?
이거 좀 다 써가지고 이거 침 냄새 이거 가져가자.
안돼 안돼. 침 냄새는 잘 때만 쓸 수 있어. <laughs> 나갈 때. 아, 진짜 침 냄새 장난 아니더라고.
왜 이거 좋은데 냄새 안 나? 밖에 나가면.
이거 가져가자 이거.
이거?
에이지 주름 개선. 난 주름 개선이 필요하거든.
그래? 아니면 이거 가져가도 돼. 이거.
그래.
시카.
시카.
야, 이 시카. 좀 웃어.
하하. 하하. 하하.
이거, 난 이거.
이거?
응.
그래.
취향 따라 가져가자. 오빠만 좋은 거 아니야?
그래. 그러면 이렇게.
그리고 바디 크림은 이런 거 하나 가져가면 돼.
아, 챙겼어 이미. 바디.
이미 already 챙겼어?
바디 쪽은 챙겼어.
치실도 챙겼어?
치실 무조건 챙겨야지.
여러분 이거 되게 좋아요.
뭐야?
이거 진짜 이즈앤트리 이 브랜드 어딘지도 잘 몰라가지고 가루로 이렇게 되어 있길래 이게 과연 괜찮을까 했거든요?
진짜 좋아.
이거 진짜 여행 갈 때 진짜 개꿀이에요. 나 이거 사고 싶어.
맞아.
이거 나 살 거야 이거 진짜. 여기
여행 갈 때 이거 진짜 가볍고 그다음에 일회용으로 쓸 수 있고 아주 반했어, 반했어.
맞아. 아주 좋아. 이거 매일매일 해야 돼. 2개.
알갱이만 따로 챙겨? 꼴뚜기 같이 생겼어.
<laughs> 이거 배면 꼴뚜기 앰플이라고 하면 에스티로더가 싫어하겠지?
그치? 응. 꼴뚜기 귀엽지 않아?
아.
아, 어디 있어?
강화도 가는 짐을 쌉시다.
유진실 선수, 선두입니다. 조금만 힘내십시오. 꼬리!
오.
하이염. 지금은 실버라인 장례식장 갔다 그랬잖아요. 오늘 그 장례 발인이라서 저도 함께 갑니다. 벽제 가거든요. 벽제 갔다가 강화도로 가야 돼요. 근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김밥! 나 너무 배고파. 잠자면서 배고프다 이러면서 잤어. 그랬다고.
그랬구나.
I don't like 꼬다리, you like 꼬라, 꼬다리. 꼬라? 여러분, 저기 두타, 밀리오레, APM 우리 어릴 때 진짜 핫했거든요. 동대문에 옷 사러 간다 하면 APM? 어디 밀리오레? 아, 두타? 막 이랬는데. 아. 여러분, 장례 잘 하고 강화도에 왔습니다. 배고파요. 치킨 샐러드, 그릇 봐. 머리가 아주 정갈하다. 접시 엄청 커요. 좀 더 담아주지. <laughs>
오호.
어허. 너무 심플해서 당황스러운데?
왜?
<laughs> 너무 심플.
너무 심플?
헉, 화장실이 왜 이렇게 크게 빠졌어?
딱 좋은데? 이렇게 해볼까? 이렇게 꽂아야 되나?
그렇지. 와, 요즘 트렌드 그레이. 안 그레이? 아이고.
와, 이거 되게 크다.
bath bomb 챙겨오더니 잘 챙겨왔네.
잘 챙겼지.
여기는
샤워?
샤워부스 그레이 좋지 안 그레이?
좋아.
이 테이블은 뭐지? 빨대? 침대가 퀸이네, 퀸.
트윈이 좋아?
아니, 난 킹이 좋아. 좋네. 태어나서 처음 먹는 누텔라 빵 발라 먹기. 누텔라와 딸기의 조합이 좋은가 봐요. 맛있죠? 어디 먹어봐.
동영상이요? 유튜버. 아니, 동영상이요? 아, 뭐야?
자기가 이렇게 하면서 동영상에 내보내는 거야?
아, 지금 실시간이에요? 아니, 찍어서 올린다고.
실시간이에요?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누텔라가 강하다니까 지금.
잘 나와야
딸기잼 좀 더 강.
아, 조용해. 아니, 진짜 맛있는 건 땅콩잼이라니까요.
아니라니까.
예, 아니, 아, 맞아요.
딸기잼 좀 더.
여러분, 저는 강연을 잘 마치고 실버라인하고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1인분에 8,000원인데 너무 잘 나온다. 집밥이네.
아, 여러분 여기 아주 깔끔하고 맛있어요. 약간 친구 엄마 내가 밥 해줘서 먹은 느낌이에요.
<laughs> 생선가스도 느끼하지 않아요.
오, 그러고 보니 생선가스가 좀 쉬운 요리가 아닌데 되게 깔끔하게 잘 나왔어.
생선가스 느끼하기 쉬운 요리.
저 그래서 생선가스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나 다 먹었다, 생선가스.
난 생선가스 엄청 좋아하거든.
아, 진짜?
한 입만 먹어도 알 수 있습니다.
아, 느끼한 남자라서 생선가스 좋아하나 봐.
아이, 그럼요.
여러분, 떨어뜨려서 좀 깨졌지만 복숭아. 전 진짜 베스밤이 좋은 것 같아요. 이사갈 집에 욕조도 없는데. 향기 너무 좋아.